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치앙라이 만민교회 니란눈 자매입니다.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치앙라이 만민교회에 오게 되었는데요. 한국어를 배우다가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목자님께서 설교를 하고 계셨습니다. 목자님께서는 미움, 시기, 질투, 거짓말도 죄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말씀으로 제 마음을 점검하게 되었고, 또 죄를 버리는 방법까지 알려주시는 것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목자님께서는 설교 말씀마다 옳은 말씀만 하셨고, 목자님의 가르침은 성과 진리 자체였습니다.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이러한 가르침을 주신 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음문을 열게 되었고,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찬양을 좋아하는 저는 찬양팀의 사명과 율동팀의 사명도 맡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농촌에서 목축업을 하고 있는데, 부모님은 소를 기르고 있습니다. 올해 3월에 기르던 소가 송아지를 출산하게 되었는데, 송아지는 날때부터 한쪽 눈이 백내장 증세로 눈이 거의 먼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눈이 잘 보이지 않아 잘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며 곧잘 나무에 부딪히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수의사를 찾아가 증세를 설명했더니, 송아지는 유전적인 영향으로 백내장이 있다고 했습니다. 수의사는 반드시 수술을 해야 하고, 또 수술을 하더라도 온전히 치료는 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비용도 비싸다고 했어요. 저는 그런 송아지가 너무나 불쌍하고 안타까웠습니다. 말씀에 비춰보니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해보니 온전히 주의성소하지 못한 것과 온전히 시비조하지 않은 것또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지 못한 것 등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에 응답받기 위해서 눈물로 회개하고 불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때 저는 만민 매거진에 나온 수많은 간증 중에서 무한단물로 치료받고 응답받은 간증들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송아지에게 무한단물을 뿌려줬고요. 권능의 손수건으로 기도도 해주었습니다. 당회장님 환자 기도까지 제가 대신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5일이 지난 후, 대학교 근처에서 자취하고 있는 저에게 아버지가 너무 놀라워하며 연락이 왔습니다. 송아지의 백내장 증세가 사라져서 이제는 잘 걷고 뛴다는 것이었어요. 나무에 부딪히지도 않고 잘 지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집에 가서 송아지의 상태를 살펴보았습니다. 무한단물과 권능의 손수건으로 치료받았다는 사실에 정말 기뻤습니다. 송아지도 그것을 아는지 저에게 다가오며 웃는 듯했어요. 목자님의 권능은 정말 놀랍고 대단합니다. 수의사도 치료하지 못했는데 한쪽 눈이 보이지 않던 송아지가 기도로 치료받은 것을 보고 부모님의 마음도 녹아져 전도의 문도 열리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도 이 체험을 통해 더욱더 목자님을 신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치앙라이 만민교회를 만나지 못했더라면 목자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목자님을 만날 수 있게 이끌어 주시고 목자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